하나, 둘, 셋. 지원입니다. 지원이고요. 네, 씻고 나왔어요. 이제 해운대를 가려고 합니다. 오늘은.
이거 몰라?
뭐야 그건 또.
일단 프레셔.
Hoje o docinho nessa madruga promete. Hoje, hoje o docinho nessa madruga promete.
이제 해운대 도착했고요. 스트레칭을 하고 조깅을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뛸 예정입니다.
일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.
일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.
오 분 이십이 초.
아, 아직 이 킬로미터도 안 뛰었어. 행복하지? 아니야 그건? 좋았다 지원아. <laughs> 네, 한 삼 킬로미터 정도는 뛰었습니다. 한 페이스는 사 분? 사 분 중반 정도 페이스 뛴 것 같고요. 하, 근데 또 뛰고 싶지만 이 친구의 이슈 때문에 또 삼 킬로미터 뛰고 오늘은 걸어갈 거야 그러면? 어? 택시 버스를 타자고? 사자면 뛰면 안 돼? 그래도 확실히 그냥 이제 수원에서 뛰는 것보다는 뭔가 또 바다를 보면서 또 뛰는 게 더 행복한 것 같아요. 저는 저 친구 힘들다고 하지만 저는 뭔가 더 딱 보는 게 좋습니다요. 한번 한수연 해봐.
예. 운동할 때도 예, 뛰는 걸 싫어했는데 휴가 나왔을 때도 러닝을 안 뛰었는데 여행을 와서 예 러닝을 뛴다는 게
좋지 않습니까?
하...
야, 십 킬로미터를 뛸 걸 지금 삼 킬로미터만 뛰었잖아.
너무 힘드네요.
이 킬로미터를 뛰고 싶어. 안 그랬어. 니내 정강이 차고 넘어졌어. <laughs> 어, 아, 사람 저 웨이팅 아니야, 저야? 설마. <laughs> 아, 지랄. 지환이 넘어진 소감 어때?
존나 네, 버스 타자요.
지금 이제 장어덮밥집으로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요. 얘가 못 뛴다 해서 저는 식당에서 영상을 키겠습니다. 아, 맞아, 맞아. 전 어때? 지금 가게부터 지금 마음에 들어? 웨이팅 여쭤봐 가서. 지원이 맛있겠다? 지원이, 저, 지원아 맛있겠어?
십자가를 먼저 하고.
본능이 그 재미뿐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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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와사비 좆됐다. 와,
맵다 했잖아.
내가 와사비 좋아해.
아니, 맵다 했잖아.
아, 매운 거보다 그냥 눈물 났어.
맛은 있어?
어, 맛은 있어.
뭔가 힘이 있구나. 잔이 깰 것 같은데.
어, 자, 잔이 깨질, 깨질 것 같아.
깨질 것 같은데.
아, 또 지금 또 장어덮밥 다 먹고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. 하, 배가 너무 불러요.
어딘데? 멀어?
아니, 이제 열로 들어 이렇게 들어가서 가면 돼. 저번에 갔던 데로 갈까? 아니면 새로운 데 찾아서 갈래? 그냥 돌아다니다 새로운 데 가볼래?
아니야, 아니야. 빨리 그냥 빨리 가자.
싫은데? 천천히, 천천히 갈 건데?
걷기 힘들어.
천천히 갈 건데?
갈 거죠?
숙소 가서 못 참긴 해. 일단은 카페에서 나와서 지금 해운 어디 역, 나 아무튼 앞에 가까운 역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또 한 시간 반 동안 숙소를 가야 됩니다. 숙소를 또 멀리 잡아가지고 이번에도 가줄 수 없었습니다.
제주도보단 나아.
그렇지, 제주도보단 가깝지.
두 시간이야, 두 시간이야.
훨씬 가깝지. 아, 근데 없었어, 불꽃 축제 때문에.
아니, 거기는 버스가 없어.
아, 그래서 교통 수단이 없잖아.
오, 깜짝이야.
어, 깜짝이야.
야, 너 뭐야?
안녕, 양아. 일단은 또 도착해서 찍던 거 중간중간 또 찍을게요. 찍자.
자? 손 들어.
네. 딱 오 분만 줘.
아, 뭐 하는데 또. 샷건은 찍어본다. <laughs> 어, 멋있다 이거. 아, 살 데 없나? 좋다. 손 들어. 너 이거 뭐 마음에 들어? 오늘도 뭐 짧은 하루 같지만 은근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.
존나 피곤해.
깜짝이야 씨.
하.
<laughs> 좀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오늘도. 저희 이제 서면에 도착했고요. 이제 한 번만 갈아타고 이제 쭉 가면 숙소입니다.
앞으로 집중.
그렇대요. 머리 아프대요 시간이는. 나 약해 죽겠어요.
나약한 난 사스마 어, 어, 아, 어, 아, 예, 오, 예.
네. 릴스 다 찍고요. <laughs> 이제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거 찍었어요. 여기서 그거 한번 쳐줄래? 그때처럼? 쳐줄래? 둘, 셋, 넷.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. 아, 내가 신나지 말라 했지.
좀 챙겨놔야 되나? 불 끌까?
그, 네. 어, 내일 아침에 챙긴 거 지금 챙기는 게 낫지 않아? 일단은 저희는 이제 야식을 또 먹고 있습니다. 다 씻고 게임 좀 하다가 지코바입니다. 지코밥! 네, 또 오늘은 또 여기서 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으면 또 그걸로 또 대처하고 조금씩 추가하지 않을까요?
사서 고생하는 승지원 씨를 보고 계십니다.
마술입니다.
실패가 너무 안 돼, 마술.
오늘 하루도 끝났네요. 또 이제 내일 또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
존나.
이, 이, 이라, 이라. 아, 너무.